개빠르네.
야발. 아, 리퍼님 혹시 나랑 방금 뭐야 다른 팀이었나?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표적은 많은데 시간이 없네.
나랑 다른 팀이었나요? 아, 같은 팀이었나?
공격 시작까지 30초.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뭐라는 거야? 저거 나 왜 얘기를 못하고
곧 올게.
2층 가는 거예요?
2층 가 2층. 우리 라잔데 왜 거기로 가?
여기. 미안. 미안. 내가 배고파.
아 맞다.
힐 좀 많아요, 힐 좀 많아요.
힐 많다?
아, 힐 좀, 아, 미친.
어 뭐야? 녹아버렸는데? 아니 뒤로.
와, 상대 뭐야, 토르비욘 있네. 어, 나 왜 녹았지? 어, 이해할 수 없네.
여기 저 포탑이 있어.
또 갈고리 빠지고.
아직 싸울 수 있다.
오, 뭐야.
되었어요? 아니 그냥 돌진 박아서 가볼래?
여기 저 포탑이 있어.
갔다 와.
트레이서 조져, 트레이서 조져, 트레이서 조져, 트레이서 조져.
아니. 재미없어. 어? 라인 또 지었어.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우리 하나.
내 의지.
갈고리.
아, 야발.
거점을 점령 중이야.
제발.
나이스. 거점 밟읍시다.
그거 들어가. 들어가. 왜 안 들어가? 아, 왜 맞았지?
아, 제발! 딴 거로 바꿀게요.
아, 제발. 오, 나이스.
컨트롤 연결 완료.
들었어요, 하나?
나이스.
내 마음이야. 잡았다.
아, 오늘 왜 이렇게 에임이 안 맞지?
라이리키 라이리키.
너 그냥 들어가. 내가 방
아, 여기, 여기.
그냥 들어가요, 근데.
아, 호그 미친 새끼. 씨발, 존나 나만 끄네. 개새끼, 이거 뭐야.
EMP 망치 하죠.
LTVC 얻어.
EMP 망치.
확인. 잘 빠졌어요.
갈게요.
나이.
나이스.
오, 아니 근데 제발 거점 좀. 얘들아. 다 먹는 건 좋은데 왜 거점 좀 먹자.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화물 안 먹으면 저 힐 안 줄 거예요 그냥.
화물과 함께
그렇게 알고 있어.
EMP 망치 밀었고. 다음번에 뽕라인으로 뭉치울까?
아, 야발.
그래서 개인 소리 나는 거야.
라인 되었어요?
너무 뭉쳤어요.
오고, 오고.
이렇게 안다.
파티 궁 있어요. 상대 파티 궁.
햄스터 1조. 힐 빠졌어요.
트래키 트래키. 트래키 궁 있고.
뭐야, 이거. 왜 나 왜 누워?
어? 하지 마요.
아, 뭐야.
되었어요.
와, 뭐야.
되었어요 이거? 트레니 한방 원컵 낼 수 있어 이거?
뭐, 수고 존나 뭐, 호그 보고 오지? 호그 잘 때려.
이게
EMP 좀 빨리. EMP야, EMP.
라인키 라인키
아니 바로 앞에 있는 나부터 힐 좀 주지? 바로 앞에 있는 나부터 힐 좀 주지? 아니 트레 힐 좀 달라고. 아니 왜 계속 무시해?
<laughs>
오, 이거
디오그 디오그. 보고 있게.
너무.
아, 불사, 씨발.
EMP 망치 또 가요.
되었어요. 힐 밴.
와.
아, 진짜 붙어야 돼.
가보자. EMP 빨리.
아이고 이거.
나 망치 있다. 아, 망치가 없는데.
안 보여. 거기 힐 달라는 거야.
EMP, EMP.
아, 기다려 기다려.
힐 밴 라인. 라인 힐 밴.
어, 나 EMP.
오른쪽 방, 오른쪽 방, 오른쪽 방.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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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나이스.
나이스. 리퍼 2층에. 리퍼 1키. 리퍼 공 있고.
되었어요? 어, 뭐야? 그냥 싸워. 알바리 좀. 1벤? 1벤 한 대?
리퍼 1키. 트레
네, 진짜.
맞아.
나이스.
나이스.
라인 지렸다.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뭘로 바꿔 하실까? 원하는 조합 있어? 말을 해.
무슨 소리야?
거기다 제가 그냥 재운 다음에는 그냥 힐만 써주세요. 딜 넣지 말고. 재운 갈게요, 저. 그 재운 거 좀 포커싱 좀 맞춰주세요, 우리.
거기.
총알 써야지. 돌진 한번 박자.
아티스트.
하긴. 아티스트 상대 왜 이렇게 좋아해?
킹볼.
상대 레킹볼 나왔어요. 한조 있고요. 한조
예.
맥클리네.
정말.
뒤에 레키. 기다려 빠지.
정면에 있어요. 정면에 있어요. 정면 오고, 정면 오고. 걸렸다.
후보 되었어요? 나이스, 아, 잠깐만.
한줄 있을 건데.
어.
아, 뭐야, 씨발.
하나 보여야지. 아이고.
시식이 다 숨었네, 그냥.
재웠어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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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볼.
컷. 아, 한조 좀 봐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겐지 하나 들 수 있어요?
라인, 라인, 라인 해줘. 라인.
아, 뭐야, 피한데?
나이스.
야, 다 잡았는데 진짜. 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라인이 좀 써봐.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정크 살짝 뒤로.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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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제발. 어.
아, 너무 잘 막았고.
아, 한조 잘 쏘는데? 한조가 잘 쏘. 공원? 아니, 지금 일 안 돼요. 지금 그쪽 가는 중.
숨어있어, 걱정 마.
나비?
한조 폰 가볼래?
좀 아닌데?
모이라니, 모이라니, 모이라니.
한조 짜리요.
라인이.
상대 딜러 없어요, 상대 딜러 없어요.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1점, 1점.
왜 다 죽었어?
상대 나갔다.
아니, 나 살아있다. 야, 지금 저거 누구야? 저거 보이는 거. 저 모이라야?
맥크리 같은데?
모이라랑 아이 컨택 중.
모이라, 모이라. 확인, 확인.
모이라랑 아이 컨택 중.
<laughs> 도와줘? 도와줘?
모이라랑 아이 컨택 중.
도와줘야 돼?
근데 쟨 몰라. 아니, 근데 쟨 몰라.
아, 오케이.
잡았어.
아나니 안 보여, 아니, 한조 안 보여.
여기 호그 있네. 막아줄게.
야, 뭐야 이거?
막아줄게, 막아줄게.
뒤 한조 가, 뒤 한조 갔어.
아, 뭐야, 이씨.
야, 우리 라인 죽었어.
거기,
야, 이거 왜 죽어, 우리 라인. 나 맥크리 보러 가.
그래 보러 갈래? 1벤 잡았다.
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힐 받을 사람 있어? 정크니 머리 좀.
한조 2층 가, 한조 어디로 가는데? 아, 가긴 가고 있어. 일단은, 호그 지금 2층 가려고 하는 중. 모이라랑.
남은 시간 60초.
오케이.
아닌데?
아무도 안 걸리네.
야, 한조 이쪽인 것 같은데? 왜 여기서 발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
아, 호그 1층, 호그 1층.
뭐 재웠어요? 아. 나이스.
라인이 저 도와줘야 되나, 내가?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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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아니, 안 떠도 돼.
맥크리 여기. 나이스.
나이스.
남은 시간 30초.
우리 하나 죽겠다.
뭐야?
공격받고 있어.
아우, 씨. 공 쓸게요, 그냥. 누구 받을래?
나이스.
공 누구 받을래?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왜 일로 와?
어!
실화야?
왜 이렇게 떨어져?
나갔다.
나 어차피 끝났어.
Nice, nice, nice.
최고의 플레이. 내 의지에 굴복하라.
상대 다 나갔네.